성령 강림 후 마지막 주일이며 창조절 13번째 주일인 거룩한 주일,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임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은총으로 주신 11월 마지막 주, 하나님 삶을 기쁘시게 하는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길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은혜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성령님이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바쁜 생활, 세속의 힘든 삶, 앞침 묵상을 읽고 또 읽으며 힘을 얻고 세속의 선을 넘어 하나님 중심에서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과거의 지난날 그 갈등의 이부 교인들, 그 일을 생각하면 쓰리고 억울하고 답답한 가슴앓이를 밝혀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을 공정하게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역사의 진실을 간직하고 계신 그분께서 그 아픈 마음을 받아주신 부활의 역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 이 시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혹독한 절망의 시대, 죽음의 세력에 홍탁한 이 사회, 진실의 역사가 부활하셔서 올바른 정의의 사회를 이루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인권과 평화가 꽃피우는 사회를 이루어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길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현재 임시적 휴전 상태를 진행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하루속히 마무리되기를 기도하면서 1년여 넘게 전쟁의 고통 속에 삶을 영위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국민들에게 주님의 은총으로 돌봐주시고 하루속히 이 전쟁이 종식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또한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 투기 방류 반대 어서 속히 철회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기후위기 또한 지구와 모든 생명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우리는 이 지구별의 대재앙 위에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들의 욕망이 생명들을 멸종으로 몰아가고 있사오니 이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서울제일교회 각 기관 공동체 위에도 함께하시어 2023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서울제일 공동체 위에도 사랑과 섬김의 은혜도 그리스도의 덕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중보기도로 서울제일교회 환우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김중자 이충원 장로님, 김숙자 김하숙 박종골 황은숙 권사님, 유영지 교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요양 중이신 강정순 김명덕 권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 환우분들의 두 손을 꼭 잡고 치료하여 아픔의 고통이 없이 성령님 고쳐주소서. 하나님, 정희숙 장로님 어느 한 집기에 부딪히시어 발가락이 부러지셨습니다. 싸매시고 만져주시어 어서 속히 아픔의 고통이 없이 깨끗게 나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고쳐주소서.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우리의 심령 안에 성령이 충만케 하시고 목사님 가정 위에도 온 가족이 건강과 평안이 가득하소서. 성가대 찬양 위에도 늘 충만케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신현식 목사님 한 달 안식년 후에 남은 기간까지 평안하소서. 미국에 계신 이동수 장로님, 이종남 권사님 돌아오시는 날까지 아드님 가족과 특별히 손녀와 건강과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이 예배 위에도 서울제일교회 온 성도님들 삶 속에 하늘의 복이 풍성히 나타나기를 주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